나는 부산의 상남자 현이머다. 오랜만에 가광전으로 왔지. 아니 가광전에 저런 게 생겼나? 아니 뭐야, 잠시 쉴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니 여기 이상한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아! 아니 갑자기 이 세상 왜 이렇게 바뀌었어? 아니 더 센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아, 나 맨날 가로만 했는데 이거 뭐야? 아니 뭐 새로운 게 나왔어? 얘는 얼마나 센 거야? 겉보기에만 세 보이는 거지. 아 그래 세 보이지. 아! 세구나. 그래도 내 실력이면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아무나 한 명 잡아보자. 에이! 다다다다다다. 빵! 어떠냐? 실수했어. 아, 뭐야 이거 완전 세잖아 이거. 아, 찾아. 아! 아니 내 피 왜 이러냐? 와! 아니 스킬이 몇 번을 당하는 거야? 야, 뭐 자신 있나? 덤비라. 야, 왜 안 때려줘? 얘 변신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와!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어! 아니 이거, 와! 아니 20, 20, 20 드롭킥 뭐야? 아, 아니 한 방에 죽었어. 내가 쉬는 동안 너무 센 애들이 많이 나왔구만. 다시 스승님을 찾아가야겠어. 아, 여기 스승님 있는 곳인데. 스승님 어디 있어요? 아, 스승님 여기 분명 계시는데. 뭐야? 스승님! 아이, 새로운 애들이 막 티 나와가지고, 아, 이제 힘들어서 왔습니다. 아십니까? 스승님은 그 새로 나온 거? 뭐, KJ?
난 당연히 있지.
그 KJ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아, 이거 도대체 뭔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이 스승은 다 알아.
이 스승님. 아, 이 스승님은 다 아시구나. 아, 이 스승님 그 KJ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 아니, 저는 이거 가로밖에 모르는데 스승님이 가로밖에 안 알려줬지 않았습니까? 이런 더 강한 게 있었으면서.
그럼 KJ 들고 오거라.
그러면 KJ 들고 오거라. 아, 여기 KJ 있네. 와, 모션부터 달라, 모션부터. 오, 때리는 거 달라. 오, 다른데? 이 스킬 한 번만 빠르게 보겠습니다. 스승님 슬쩍 한 대만 치겠습니다. 에이! 우와, 뭐야 이거? 1번 스킬. 와, 이거 좀 세 보이는데? 1번만 봤는데 벌써 세 보이는데? 2번! 아! 다리 걸기! <laughs> 3번! 와! 3번 스킬 완전 세. 대망의 4번! 완전 세 보이는데? 스승님을 한 방에 보낼 수 있을지 간다! 4번! 뭐야, 아무 일도 없잖아. 아니 뭐야 이거 4번 아무것도 없는 거야? <laughs>
그건 그렇게 쓰는 게 아니란다.
이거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건 반격기다.
반격기. 그럼 스승님 저 약하게 한 대만 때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 그래.
오케이. 4번! 우와! 우와!
와, 이거 날려버리네. 와, 이 KJ 이거 심상치 않은 놈이구만. 와, 내가 이걸 들고 있으면 다시 또 부산 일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스승님, 제발 이 KJ에 알려주십시오.
그래, 내 제자인데 알려줘야지.
그러면 뭐 콤보 알려주실랍니까? 콤보. 아, 콤보부터. 일단 콤보 한 대 맞아봐야지. 한 대만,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오, 오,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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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좀 아픈데? 아니, 나 피 벌써 이거 노란 피야. 와, 이거 좋은데? 어떻게 쓰는 거지? 평타, 평타, 평타. 위로. 더 강한 거? 아, 당연하지 말입니다. 아, 똑같긴 한데 추가된 거야?
똑같긴 한데 추가된 거야.
아, 오, 오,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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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니 나 진짜 한 방에 죽겠는데 이러다. 와, 진짜 빨간 피 남았어, 빨간 피. 뭐야 이 콤보. 이 콤보 알려주십시오 스승님. 이것만 있다면 부산 점령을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 때리고 을 봐야 해. 아, 그럼 안 날아가군요. 아, 안 날아가네. 이렇게 하니까 원래 2번 쓰면 이렇게 날아가는데. 우와, 이런 잡기술이. 아, 그럼 다시 3번, 2번, 1번 순. 아, 저거 뭐야? 저 뭡니까 스승님? 갑자기 운석 떨어졌는데? 저건 가면 가고 싶은데? 가면 저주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악마의 힘? 진짜 위험해? 아무튼 진짜 강해진다는 것이잖아. 약간의 유혹이 오긴 하는구만. 그래도 위험하다니까 일단은 KJ부터 연습해야겠다. 스승님 일단 콤보부터 해보겠습니다. 평타, 평타, 평타. 3번. 팡, 평, 평, 평. 2번하고 뒤로 돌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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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하고, 야, 아, 이거 들고 뚝배기 하고 <laughs> 1번. <laughs> 따당 따다다다다다다 딱, 딱, 하하하하. 원컨 콤보가 완성됐다. 이게 무슨, 어떻습니까 스승님? 우연찮게 걸린 쓰레기통을 끼얹은 콤보. <laughs> 이 정도면은 부산 제패할 수 있겠는데? 스승님, 근데 이런 것도 생겼지 말입니다. 눈덩이. 눈덩이 이렇게 주워가지고. 에이! 아! 나 잡아봐라! <laughs> 아! 아! 잠시만, 스승님, 아, 잠시만! 아니, 스승님! <laughs> 아니, 눈덩이 가지고 이거 저를 죽이려고.
몰래 돌멩이를 넣었단다.
몰래 돌멩이를 넣었단다? 아니, 스승님, 제자한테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내 제자인데 강해져야지.
<laughs> 강해져야지. <laughs>
난 힘드니까 저쪽 나무에서 쉬고 있을게.
뭐야, 스승님. 나이가 좀 드셨는지 이제는 좀 체력적으로 힘드시구나. <laughs> 이건 어쩔 수 없단다. 아, 그러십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이제 KJ 마스터 되기 위해서 연습하고 있겠습니다. 아, 저 나무에서 쉬시는 거구나. KJ 1번 스킬, 2번 스킬, 3번 스킬, 에이, 4번 보이자. 아, 이거 연습하기. 잠시만. 이거 아까 스승님이 만지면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생긴 게 좀 멋있어 보이는데? 상남자 현이버의 마음을 막 끌어당기는데? 이거 모르겠다. 에이, 한번 만져봐. 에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힘이 좀 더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해지는 느낌이 들어. 아니 스승님 보셨구나. 아, 괜찮습니다. 힘이 좀 느껴지는데 스승님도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와, 이거 뭐야? 와, 엄청난 힘이야. 야! 하! 아니, 스승님이 이제 보니까 별거 아니고만. <laughs> 이제 제가 짱입니다. 일로 오십시오. 아하, 어딜 도망가십니까? <laughs> 스승님 마지막 할 말은, 아니 뭐야, 무슨 각성? 아, 그것 따위가 나의 악마의 힘을 가지고 있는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어디로 도망간 거야? 어디서? 아니, 저 뭐 하늘에 있었는데. 하늘에 있는다고 못 잡을 것 같습니까 제가? 어디서? 무슨 소리지? 와, 이거 뭐야? 아니, 저 정신이. 아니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게 진짜 스승님의 본 모습인 건가? 뭐야 이거? 아니, 와, 내 얼굴. 죽었다.